네, 대구의 많은 택시협동조합이 부실 경영과 비위 의혹 등으로 파행을 겪고 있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일반 법인 택시와 달리 협동조합 택시에 대한 관리감독 주체가 명확하지 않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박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6년 법인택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출범한 택시협동조합. 법인택시의 4분의 1 수준의 사납금과 자율적인 운행 시간으로 7년 새 차량 대수가 5배가량 늘어 전체 법인택시의 40%까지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조합 이사장이 기사 임금을 체불하거나 그만두는, 즉 탈퇴하는 기사에게 출자금을 돌려주지 않는 문제가 반복해서 발생했습니다. 이는 애초에 관리감독 주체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란 지적입니다. 법인택시로 분류되지만 운영상 협동조합법을 따르는 택시협동조합은 협동조합법과 운수법, 택시발전법의 중복 적용을 받습니다. 대구시 관리부서도 민생경제과와 택시물류과로 나눠져 있는 상황. 협동조합법을 관할하는 정부 부처 역시 조합택시의 문제는 이사장 개인 비리라며 모르쇠로 일관합니다.
정보 공개를 하거나 할 때 지자체나 국가가 이걸 공개하라 마라 이렇게 개입을 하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민간, 그러니까 민사로서 해결해야 되는.
협동조합법상 택시기사는 노동자가 아닌 개인 사업자로 분류돼 임금체불 등에서 노동법의 보호를 전혀 받지 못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여러 명의 집단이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고용해서 움직이는 그런 사업체거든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모델이죠. 근데 이런 새로운 모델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우리나라의 제도나 법률이 그런 것이 갖춰져 있지는 않거든요.
협동조합 택시 역시 일반 시민이 이용하는 대중교통인 만큼 기사에 대한 정당한 처우와 투명한 경영을 위한 엄격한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박가영입니다.